그러니까 이선균 배우의 죽음에 대해서 뭐 이렇게 똑같은 맥락은 아니지만 우리가 오늘 이제 미디어 정거장에 내는 걸 통해서 얘기하는 거, 한동훈의 그 유치한 저급함, 유일임 같은 사람의 정말 <laughs> 유치하다고도 할 수 없는 그 저급함, 이런 것들 때문에 짜증나고 스트레스나고 분노하고 막 눈물 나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예. 왜 누구는 죽어야 되고 저 사람도 저렇게 떵떵거리고 살아야 되지?
맞아요.
여기에 분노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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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깜도 안 되는 것들이 권력을 잡고 있는 것에 대한, 그리고 그거를 막 휘두르는 것에 대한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는 근데 절망감이 있는 겁니다. 절망감이. 쟤네들이 자꾸 이기는 것 같거든. 우리도 너무 약하고 여러분들이 흔히 쓰는 밈처럼 악은 저렇게 거침없이 나가는데 왜 우리는 이러고 머뭇대고 있느냐.
음.
예.
아.
이것 때문에 효능감이 없는 거예요. 굉장히 좀 짜증이 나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저들은 저렇게 막 떵떵거리고 뻔뻔하게 뭔가를 얻고 있는 것 같은데 착한 사람은 죽는 것 같고, 그나마 양심이 있고 그나마 이제 창피함을 아니까 막 목숨을 던지는 것 같고, 저놈들은 저렇게 뻔뻔하게 고개 쳐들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전두환 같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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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은 이십구만 원 남았다면서 골프 치고 다니다가 죽었는데, 예.
네, 맞아요.
이게 저 되게 짜증이 나고 절망스러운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면 힘이 빠지는 거죠.
네.
예. 자꾸 그냥 우리 쪽에서만 뭔가 그, 그나마 고민하고 착하게 사는 사람들 쪽에서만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으니까.
음.
음.
그렇죠? 결국 저는 이 억울함, 어처구니 없음, 분노, 좌절 이런 것들이 우리를 정말로 힘들게 만들거든요.
음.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 천구백팔십오 년하고 지금하고 꽤 많은 기간의 차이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때에 떨어지면 어떨까요? 훨씬 절망적이지 않을까요?
음.
예. 그때 김근태처럼 당연히 못하겠지.
못하죠.
그때 유시민처럼 못하지.
오히려 그쵸.
약간은 양심을 가지면서 좀 미안해하는 정도?
음.
이런 거겠죠. 그때는 화가 덜 났을걸요, 외려? 어, 더 지랄 맞은 사회였는데도 화는 덜 났을 거예요. 왜냐면 잘 모르거든.
네.
그때는 민주주의가 아니었으니까 우리한테 권력이 있다고 생각 안 하고 어차피 응? 대머리 까진 놈이 대통령 하는 거고 박정희가 대통령 하는 거고 육사 출신들이 엘리트 하는 거고 그냥 나는 그냥 생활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나한테 주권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음.
음.
외려 그렇게 짜증도 안 나고 효능감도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왜 지금 화가 나는 줄 아세요? 우리가 민주정부도 만들어봤고, 예, 그리고 좀 더 진보할 수 있다라고 믿을 수 있는 사회가 그래도 잠시 경험이 됐었고, 그리고 적어도 사람을 저렇게 고문하고 감금하는 놈들, 쿠데타 일으키는 놈들이 다시는 나오지 않을 세상 정도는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 보여지는 인간들이 더 저급해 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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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들이 잠시 잠시 승리하는 것 같은 거, 잠시 잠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게 더 열받는 겁니다. 예.
음.
음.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의식 수준과 우리 사회가 예전 같은 사회보단 그나마 나은 사회라서 가지게 되는 절망감인 경우가 훨씬 더 커요.
음.
예.
음.
잡았던 뭔가 이렇게 내가 주도할 수 있을 것 같았던 세상, 좋은 세상이 올 것 같았던 것이 좌절됐을 때 좌절이 훨씬 더 큰 거죠.
음.
예.
음.
근데 한번 가만히 돌아보시면 우리 천구백팔십칠, 천구백팔십에서 천구백팔십칠로 이어지는 천구백팔십일, 천구백팔십오의 그 사회들, 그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냈을까?
네.
어떤 방식으로 살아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지금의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는 좌절은 충분히 인정할 만하지만 사실은 어떤 면에서 나약한 거기도 한 거예요.
음.
어떤 면에서.
음.
예. 조금만 잘하면요. 지난 예를 들면 민주당 같은 그 나름의 민주계열의 정당이 과반을 먹었던 적이 지금 딱 두 번뿐이 없어요. 역사에서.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예. 다음번에 또 한 번 먹을 것처럼 어쨌든 하잖아요. 먹는다는 표현 되게 안 좋은 표현이긴 합니다만 입법 권력을 적어도 민주계열이 가질 수 있었던 거?
음.
몇 번 안
이게 역사에서 몇 번이나 되는데요. 예.
아 그러네, 생각해 보니까.
대통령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었을 것 같아요. 옛날에?
탄핵 꿈도 못 꾸지.
아니란 말이에요. 예. 대통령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하면.
음.
예. 그리고 좀 더 좋은 사람 대통령 만들 수 있어요. 예.
음.
그러면 지금의 여러분들의 억울함과 분노는 제가 이해하고 저 또한 그렇습니다만 아, 우리가 좀 더 좋은 밥을 먹고 좋은 차를 타고 그랬기 때문에 옛날에 먹었던 후진밥이 더 후져지게 느껴지는 겁니다.
음.
음.
예. 이선균 씨의 죽음 정말 슬픈 일이죠.
네. 음.
이 정도 사회가 됐는데 저 기레기들 때문에 저 그 막무가내 수사 때문에 한 사람의 목숨이 이렇게 안타깝게 사라진 건 너무 슬픈 일이죠.
음. 음.
옛날에는요, 여배우들 창녀처럼 끌고 갔어요.
맞아요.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졌죠.
어 예.
그리고. 예.
배우들은 딴따라에 불과했습니다.
아.
네. 어, 지금의 치욕이 당연히 견딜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그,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생기는 분노는 정말 정당하지만, 어, 이런 문화예술인이 어떤 취급을 받았던 시대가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음. 아.
음.
그 어떤 여배우는 박정희 시절에 결혼을 이미 한 상태였는데 그냥 끌려가서 소식이 없었대요. 남편이 막 사방으로 찾으러 다녔는데 검은 양복 입은 사람이 와가지고 돈 뭉치 하나 주더니만 잊고 살라 그랬대.
음.
그쵸.
자기 와이프를.
그런 일들이 있었죠. 예.
아마 지금 문화예술계 안에 이선균 씨의 죽음으로 인해서 퍼지는 분노가 굉장히 강할 겁니다.
아 그렇죠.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네.
예.
어, 그리고 그 분노가 또한 뭔가를 만들어낼 거예요. 저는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야, 우리가 더 이상 이런 권력에 의해서 또는 언론에 의해서 휘둘리는 존재들이 돼서는 안 되지 않는가?
음.
이런 생각 할 거야. 네.
음.
원래는 사실 그런 거하고 거리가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그렇죠.
음.
예.
흔히 뒤에서 흘러나오는 얘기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언론개혁 얘기 한참 많이 할 때 연예인들이 그렇게 속으로 찬성했답니다.
어.
음.
왜?
너무 괴롭히니까. 예.
쓰레기들한테 가장 많은 피해를 보는 사람들.
가장 시달린.
이 유난히 연예인을 많이 괴롭히니까 또.
예.
음.
문화예술에 계 있는 분들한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슬픔이나 이런 분노를 어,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좋은 영화로 만들고 좋은 소설로 만들고 좋은 뮤지컬로 만들어내세요.
음. 네. 그렇죠.
어, 이 죽음을 기록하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 언론의 문제에 대해서 누구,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어떤 완성도를 가진 영화나 만화를 만들어주세요.
음. 음.
네.
음.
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학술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하지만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어요. 예. 그 문제의 본질을 누구보다도 잘 집어넣는 서울의 봄이 할 수 있었던 게
음.
맞아.
잖아요.
음.
이게 천만 이상을 보게 만들고 사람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건 문화의 힘이잖아요.
음.
예. 사회의 문제들에 대해서 너무나 세련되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길 바라요.
음.